이거구나. 귀엽고 앙증맞으면서도 많이 들어가고 가볍구나. 블랙이 아님에도 휘뚜루마뚜루 되게 옷 맞추기 쉽고 클래식하게 유행 안 타는 약간 분위기 있는 가방을 들고 싶다. 너무 귀엽게 휘뚜루마뚜루 들기 좋은 백팩이에요. 예쁘고 실용적인 가방들만 제가 진짜 골라 골라 왔습니다. 레모나들 안녕하세요. 최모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2023년을 맞이해가지고 오랜만에 가방 추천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특히 오늘은 제가 갓 성인이 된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콘텐츠를 좀 만들었는데 요즘은 여러분 나이 상관없이 되게 자연스럽게 명품을 많이 들잖아요. 참 이게 너무 신기하다고 생각이 드는 게 <laughs> 사실 나 때는 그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나도 부담스러운데 좀 사야 되나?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또 요즘 시대가 바뀌어가지고 명품 브랜드가 아닌 브랜드들도 인기가 정말 많아가지고 막 한 달씩 기다렸다가 제품을 바꾸고 그러거든요. 저만 봐도 제가 30대고 명품백도 뭐 굉장히 많지만 명품백만 절대 들지 않거든요. 디자이너백도 너무 예쁜 게 많아가지고 오히려 휘뚜루마뚜루는 그런 백을 더 자주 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좀 트렌디한 브랜드, 셀럽들이 사랑하는 브랜드의 가방들을 좀 소개를 하려고 해요. 저 브랜드 요새 인스타에서 많이 봤어. 저 브랜드가 누가 들던데? 하는 이제 브랜드 인지도도 조금 있고 예쁘고 실용적인 가방들만 제가 진짜 골라 골라 왔습니다. 그러면 영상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가방은 요 드파운드의 가방이에요. 요게 제가 알기로는 그 여름 시즌백으로 나왔다고 하는데 제가 들어보니까 겨울만 빼고는 온 계절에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게 봄, 여름에 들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사두면 이제 곧 눈 깜빡하면 봄이잖아요. 먼저 좀 예쁘게 들 수 있는 가방이라서 가져왔습니다. 드파운드 하면은 저는 좀 내추럴함이 생각나는데 이 가방도 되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더라고요. 캔버스 원단에 소가죽으로 배색을 넣었는데 튀지 않는 무난한 컬러감이 너무 예쁘게 느껴지더라고요. 이게 어깨끈 조절이 안 되거든요? 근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완전 딱 맞는 길이에요. 그리고 이 윗부분이 이렇게 복조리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이런 가방 들면 안에 다 보이고 막 물건 흘릴까 봐 걱정하고 하잖아요. 근데 이거 때문에 전혀 그럴 걱정 없이 아주 편하게 매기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산 건 S 사이즈인데 제가 아이패드 작은 버전을 쓰는데 그것도 들어가는 동시에 수납 공간이 되게 널널해요. 이게 제가 109,000원에 샀는데 저는 특히나 대학생 친구들한테 너무 추천을 하고 싶어요. 블랙이 아님에도 휘뚜루마뚜루 되게 옷 맞추기 쉽고 가벼운데 빈 티가 안 나요. 특히나 캔버스 가방들은 조금만 그래도 퀄리티가 떨어져 보일 수도 있는데 이거는 전혀 그러지 않더라고요. 드파운드가 좀 핫하고 셀럽들도 되게 많이 사랑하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나 뭔가 브랜드 있는 가방을 들고 싶은데 어느 정도 가격 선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친구들한테 제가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근데 이거를 처음 받았을 때 아무래도 캔버스 소재라 그런지 구김이 많이 가가지고 저는 스팀 다리미로 한번 싹 돌려줬어요.
제가 이렇게 빤빤하게 예쁜 가방을 보여줬는데 왔는데 구김이 있으면 놀랄까봐 이 부분도 말하고 넘어갈게요. 이제 곧 오는 봄, 여름에 너무너무 잘 될 가방이라고 제가 아주 확신을 합니다. 그 다음은 벨럽의 가방입니다. 저는 여러분 이 가방을 텔레비에서 너무 많이 봤어요. 제가 또 슬의생을 너무 사랑하는데 거기서 이제 안은진 씨가 이거를 한 번인가 두 번 들고 나왔나? 그걸 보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가방이 너무 고급스러워 보여가지고 아 저거 어디 명품 브랜드인가? 되게 고급스러워 보인다고 생각했는데 벨럽 거더라고요. 퀄리티가 너무 좋고 딱 들었을 때 되게 예쁘더라고요. 내부 수납이 너무 좋은 게 칸막이가 있어가지고 훨씬 더 많이 들어가고 미니 포켓 지퍼 부분도 있어서 편하더라고요. 들었을 때 확실히 고급스럽고 길이감도 딱이었어요. 처음에 여러분 제가 이 가방만 들었을 때는 제가 또 워낙 가벼운 가방을 좋아해서 이거 좀 무게감 있다 했는데 이상하게 이렇게 어깨에 맸을 때는 무게감이 많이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아마도 이 체인 부분이 엄청 가벼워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 맨 앞에 이렇게 벨럽의 시그니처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되게 고급지죠. 확실히 좀 차려입는 날 아니면 그냥 모던하고 시크하게 입었을 때 딱 들기가 너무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이거는 White Beige 컬러인데 블랙 컬러도 있어요. 조금 클래식하게 유행 안 타는 약간 분위기 있는 가방을 들고 싶다 하는 친구들한테 너무너무너무 추천입니다. 가방 퀄리티가 미쳤어요. 그 다음은 쓰리타임즈의 백팩입니다. 레모나드 이거 너무 귀엽게 휘뚜루마뚜루 들기 좋은 백팩이에요. 아니 저는 몰랐는데 이 백팩이 요즘에 되게 핫하더라고요. 근데 받아보고 들어보니까 이유를 너무너무 알겠는 거예요. 특히나 뭐 대학생, 새내기들, 사회초년생이 들면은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사이즈도 완전 딱이고 스크래치가 막 나는 소재가 아니어가지고도 막 들기 좋아요. 어디에 들어도 어울리게 되게 무난하잖아요. 한쪽으로 매도 부담이 없을 정도의 무게라서 이렇게 매도 예쁘고 양쪽으로 매도 예쁘더라고요. 이거 수납력은 제가 생각했을 때 일반 그냥 미디움 백보다 조금 더 들어가는 정도? 백팩이니까 뭐 아이패드 들어가겠지? 막 그렇게 생각하고 사시면 안 돼요. 딱 요 정도입니다. 아이패드 안 들어가요. 그리고 확실히 백팩에 이런 옆 지퍼가 없으면 엄청 불편하거든요. 여기를 계속 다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근데 여기가 있어서 물건을 넣고 빼기도 되게 쉬웠어요. 요즘 이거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요 정도 가격대의 가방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인기가 많은 이유를 알겠어요. 가방이 너무 예뻐요. 이것보다 크기가 조금만 더 컸어도 되게 뭉툭한 느낌이 들었을 텐데 앙증맞아가지고 그냥 어떤 룩에 들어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옛날에는 백팩 하면은 그냥 학생 가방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요즘에 이렇게 센스 있게 예쁘게 나오니까 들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파인드카푸어 가방이에요. 되게 유니크한데 군더더기가 없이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일단 가방이 너무 가벼워가지고 이런 가방의 장점은 뭐다? 그냥 휘뚜루마뚜루 막 손이 간다 이거죠. 처음에 받고는 조금 작나 생각했는데 이게 딱딱한 소재가 아니어가지고 엄청 넓어져요. 아코디언처럼. 그래서 수납력이 꽤 좋더라고요. 위에서 아래로 퍼지는 디자인이라 모양이 뭉툭하지 않고 더 예뻤어요. 그리고 앞부분이 너무 귀여운 게 미니 포켓인데 자석으로 돼 있어가지고 막 현금이나 카드 같은 거 넣기 좋더라고요. 이게 컬러는 약간 밝은 붉은기가 들어간 초콜릿 컬러인데 이 소재가 주는 빈티지함도 되게 좋아요. 레모나도 제가 이런 소재의 가방이 되게 많은데 완전 장점이 이렇게 해도 스크래치가 안 나고 막 들기 좋고 뭐가 묻어도 잘 닦여요. 파인드카푸어 백들이 되게 특이한데 뭔가 막 과한 이런 느낌은 없어가지고 유행 안 타게 좀 잘 들 수 있는 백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컬러를 사서 그렇지 다른 컬러를 사면은 계절 상관없이 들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가방은 질바이질스튜어트 버킷백입니다. 레모나 제가 원래 버킷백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원래 이런 디자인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프라다 버킷백을 제가 너무 잘 들고 나서는 이거구나. 귀엽고 앙증맞으면서도 많이 들어가고 가볍구나 해서 이런 백들을 좋아하는데 이것도 역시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브랜드 자체가 좀 익숙해가지고 봤는데 앙증맞고 귀여운 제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막 들기가 좋은 버킷백인데 흐물거리지 않고 딱딱해가지고 가방 모양이 완전 잘 잡혀있어요. 옆으로 멜 수도 둘 수도 옷 분위기 따라가지고 좀 바꿔도 될 것 같은데 제가 맸을 때는 조금 저한테 길더라고요. 되게 가볍고 작지만 수납이 꽤 괜찮은 가방이에요. 버킷백 장점이 굉장히 안 들어갈 것처럼 생겼으면서 많이 들어가는 게 엄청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 가방의 포인트는 뭐니 뭐니 해도 이 레터링이 들어간 스트랩 같아요. 제가 이거를 79,000원인가 사가지고 이번에 보니까 또 가격이 엄청 올라있는 거예요. 그래서 할인할 때 잘 샀다 했는데 네이버 최저가를 보니까 6만 원대에도 살 수가 있더라고요. 어쨌든 뭐 쿠폰이나 사이트 따라서 조금씩 다를 것 같기는 한데 그냥 10만 원이 없어도 이거 가성비 좋다라고 말할 정도의 퀄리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하나 장점이 한 20만 원대 가방도 더스트 백이 안 오는 가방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말 뭐 정가가 10만 원이라고 해도 더스트 백에다가 쇼핑백까지 같이 와가지고 선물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폴류아의 가방입니다. 제가 한동안 굉장히 많이 들었던 가방이에요. 확실히 제가 좀 스타일이 있죠. 저는 좀 깔끔하고 이렇게 각이 잡혀있는 가방들이 좋아요. 이게 크기가 많은데 이 크기가 미니 보스턴이거든요. 아, 정말 많이 들어가요. 완전 깔끔하고 폴류아 시그니처 쉐입을 한 번에 느낄 수 있는 가방 같더라고요.
부드러운 소가죽이고 안감은 캔버스 소재에 미니 포켓이 두 개 있어가지고 자잘한 거 넣기도 되게 좋더라고요. 앞뒤로 각이 잡혀있는데 중간은 또 자유로우니까 되게 유니크하게 느껴졌어요. 너무 가볍고 계절을 안 타는 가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트렌디하면서도 조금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데 저는 여러분 가방을 처음 봤을 때 느껴지는 그 느낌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우리가 한눈에만 봐도 알잖아요. 아, 저거 조금 빈티난다. 아, 이거 좀 비싸 보인다. 사실 이런 게 조금 있는데 이 가방은 확실히 좀 고급스럽다 느낌 나는 가방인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막 비싼 명품백이라고 다 고급스러워 보이는 게 아니에요. 알잖아요. 소비 요정이잖아요. 많이 사잖아요. 근데 어떤 가방을 보면은 와, 저거는 저거 로고만 빼면은 저 어디 시장 바닥에서 파는 거랑 뭐가 다르냐 정도로, 제가 또 액세서리 사업을 되게 오래 했잖아요. 그래서 장식 같은 거 와, 저거 몇백 원짜리인데 저거를 붙이고 몇백만 원에 팔아? 막 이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뭐 여튼 그런 가방은 내가 안 사면 되고 요즘에는 이런 가격대에도 진짜 고급스러운 가방들이 많다는 걸 좀 말하고 싶었습니다. 마지막 가방은 아보네 가티백입니다. 이거는 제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소개한 지도 몇 달 됐잖아요. 그 중간에도 너무 잘 들고 이번에 컨텐츠 좀 주제랑도 맞다 싶어가지고 제가 한 번 더 소개를 합니다. 가볍고 실용성 좋고 완전 심플 그 자체잖아요. 휘뚜루마뚜루 어디에 들어도 다 잘 어울리는 가방이에요. 데일리, 학생, 미팅할 때, 직장인 누가 들어도 이거는 뽕을 뽑고 뽑고 뽑을 만하다 생각이 드는 가방이에요. 또 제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들면 들수록 만족도가 높은 가방들이 있잖아요. 이게 그런 가방 중에 하나예요. 안에 뭐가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모양이 조금씩 바뀌는데 밑에가 엄청 딱딱한 게 아님에도 모양이 잘 잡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가 조금 흐물흐물하게 바뀌는데 각파, 이 각 잡힌 걸 좋아하는 저도 이걸 보면서 이렇게 들어도 멋스럽구나라고 좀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아이패드도 들어가고 수납력은 뭐 보시면 알겠지만 보부상들이 엄청 좋아할 만한 수납력이에요. 그리고 레모나들 제가 좀 가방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거운 거 해서 보부상 백 했다 드는데 여기 어깨 아프면 진짜 그 가방 들기 싫잖아요. 근데 이게 스트랩이 조금 두껍게 돼 있어서 그런지 무게 분산이 잘 돼요. 어깨가 엄청 아픈 게 없어요. 소가죽 가방이라 다른 디테일이 없음에도 가죽에서 주는 고급스러움도 퀄리티에 한몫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뭐라도 디테일 있는 가방을 좋아하는데 이거는 정말 반대가 끌리는 이유예요. 내가 막 엄청 좋아하는 게 아님에도 너무너무 잘 들고 실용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추천을 합니다.
레모나들, 제가 오랜만에 준비한 가방 추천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확실히 여러분 요즘에는 디자이너 브랜드의 뭐 옷이나 가방, 신발 이런 게 예쁜 게 되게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오늘도 여러분한테 유익한 영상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근 댓글에는 최대한 꼭 답글 달도록 노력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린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